십오. 산소 통로 및 세포의 문을 열어라. 앞서 산소 흡입구를 열어야 세포에 충분한 산소가 공급되어 암이 치유된다고 설명했다. 그러나 산소 흡입구가 정상화되더라도 각 장기와 세포에 산소가 전달되기 위해서는 혈관의 막힘이나 좁아짐이 없어야 한다. 그중 대표적인 혈관은 동맥과 정맥으로 동맥은 공급하는 길이고 정맥은 나가는 길이다. 혈관을 고속도로에 비유해서 이해가 되도록 내용을 풀어보면 동맥과 정맥은 혈관의 고속도로인 셈이고 모세혈관은 지방도로라고 보면 된다. 도로에 막힘이 없어야 먼저 고속도로에서 도로 공사를 하거나 마을 도로의 주차로 인해 차로가 좁아지면 교통의 흐름이 나빠진다는 얘기다. 그렇다면 동맥과 정맥이 좁아지거나 막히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죽종과 혈전과 동맥경화로 인해 혈관이 막히거나 유연성이 떨어졌기 때문이다. 죽종, 혈전, 동맥경화에 대하여는 다른 동영상에서 언급하기로 하자. 다음으로 모세혈관이 막히는 이유를 설명해 보자. 모세혈관은 직경이 매우 작기 때문에 쉽게 막힌다. 모세혈관이 막히는 이유는 주로 설탕, 포화지방, 과식 및 운동 부족으로 인한 중성지방의 증가, 그리고 당뇨로 인해서 영향을 받는다. 당뇨에 대하여는 다른 동영상에서 상세히 다룬 바 있으니 참고 바란다. 모세혈관의 막힘을 방지하려면 설탕, 포화지방, 트랜스지방, 오메가육 등을 줄여야 한다. 그리고 과식을 피하고 적정량의 운동을 해야 한다. 마늘, 양파, 파, 각종 채소, 과일, 인삼, 버섯류 등을 섭취하고 동시에 충분한 물과 그에 상응하는 염분을 섭취해 주어야 한다. 그러면 모세혈관의 막힘을 줄일 수 있어 산소가 잘 소통된다. 그리고 세포의 문을 열어줘야 한다. 외부로부터 많은 산소를 흡입하더라도 최종적으로 세포에서 산소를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정상적인 에너지 대사를 할 수 없으므로 결국 암이 발생하는 것이다. 즉, 전달받은 산소를 제대로 흡수할 수 있는 세포 구조가 매우 중요하다. 세포막의 구조는 한쪽은 포화 상태, 다른 한쪽은 불포화 상태로 되어 있다. 불포화 상태의 막은 산소 흡수가 쉬운 반면 포화 상태의 막은 산소 흡수가 어렵다. 그런데 만일 불포화되어야 할 세포막이 포화 상태이면 세포가 산소를 흡수할 수 없으므로 결국 암이 발생하게 된다. 세포막의 불포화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 및 오메가육을 줄여야 한다. 육류를 섭취할 때는 지방을 빼고 섭취하고 동시에 마늘이나 양파, 파버섯, 인삼, 해조류, 제철과일, 된장 등 지방분해 효소가 들어있는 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세포의 불포화를 일정 부분 해소할 수 있다. 그리고 들기름이나 올리브유 같은 불포화 지방산으로 대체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불포화 지방산은 혈관을 청소하여 혈액을 맑게 하고 세포를 불포화시켜 세포의 문을 열고 산소를 원활하게 흡수할 수 있게 도와준다.